그러나 하나님이 그 극률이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큰 사랑을 인하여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여기 보면 아무 여지가 없어요 아무 공로가 없어요 하나님이 우리 안에서 뭘 보시고 베푼 게 아니라니까요 그냥 없어요 다른 사람보다 나은 무언가가 우리 안에 있었던 것이 아니었어요. 그냥 아무것도 없었어요. 오직 답은 이거예요. But God. 그러나 하나님이 우리는 죽어 있었습니다. 항상 우리가 듣는 비유가 있어요. 우리는 물에 빠지고 익사하기 직전이고 죽기 전에 마지막으로 물 속에 들어가기 전에 하나님이 생명줄을 던지신 거다. 하지만 그 줄을 잡는 건 네가 해야 한다. 죽은 사람은 못 잡는다니까요. 당신은 썩어가는 시체였습니다. 거의 죽었던 게 아니라, 죽기 직전에 있었던 게 아니라, 그냥 완전히 죽은 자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유일한 소망은 우리 하나님 은혜인 겁니다.